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맞춤 건강 도우미 건강맞춤입니다. 여러분, 요즘 몸이 쉽게 피곤하고 기운이 없다고 느끼시진 않나요? 특히 계절이 바뀌면서 손발이 차가워지거나 잦은 피로감, 속이 더부룩한 느낌을 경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과거에는 밥 한 끼만 먹어도 금방 힘이 났는데 요즘은 먹고 나서도 피곤하고 기운이 안 난다면 몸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거나 뼈가 약해지고 에너지가 부족해졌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혈관이 좁아지고 혈압이 높아지거나 관절이 약해지면서 무릎이 시큰거리고 허리도 아프고 쉽게 부딪혀도 멍이 들고 그러진 않나요? 이런 증상을 방치하면 몸이 더욱 나빠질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제철 음식을 잘 챙겨 먹는 것이 중요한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달래는 오래전부터 봄철 보약으로 불리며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 식재료입니다. 달래는 생김새는 파나 부추와 비슷하지만 작고 가느다란 뿌리를 가진 봄나물입니다. 특유의 향긋한 향과 알싸한 맛이 있어 입맛을 돋워주는데요. 이 작은 식물에 담긴 건강 효능은 그야말로 대단합니다. 달래가 왜 봄철 보약일까요? 달래는 다른 채소보다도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고 특히 면역력을 높이는 성분이 많아 환절기 건강관리에 좋습니다. 또한 혈액순환을 돕고 몸속 독소를 배출하는 효과가 있어 뇌 건강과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달래 속에 들어있는 주요 성분과 효능. 알리신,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돕고 혈압을 조절. 칼슘과 마그네슘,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 골다공증 예방. 황성분, 간 기능을 활성화하고 피로 해소. 비타민C, 면역력을 높이고 감기 예방. 식이섬유, 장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 예방. 이렇듯 달래는 몸속 혈액을 맑게 하고 면역력을 높이며 뼈 건강에도 좋은 만능 건강식품입니다. 하지만 아무렇게나 먹으면 효과가 반감되거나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달래가 건강에 좋은 이유, 달래를 먹으면 좋은 궁합 음식과 최고의 섭취 방법, 달래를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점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그리고 달래를 보약처럼 먹는 꿀팁까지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달래가 건강에 좋은 이유. 1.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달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확장하고 혈류를 원활하게 하여 혈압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손발이 차가워지고 두통이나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심하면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문제로 심각한 건강 이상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달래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이 깨끗해지고 혈압이 정상적으로 유지되어 심장 건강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 손발이 따뜻해지고 저림 증상이 완화됩니다. 두뇌로 가는 혈류가 증가하여 기억력이 좋아지고 머리가 맑아집니다. 혈압이 정상적으로 유지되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2. 뼈를 튼튼하게 하고 관절 건강을 보호합니다. 나이가 들면 뼈가 약해지면서 허리나 무릎이 자주 아프고 작은 충격에도 쉽게 골절될 위험이 커집니다. 달래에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뼈를 튼튼하게 만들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비타민 D가 풍부한 계란이나 두부와 함께 먹으면 뼈 건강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뼈 건강을 지키려면 달래와 칼슘이 풍부한 식품과 함께 먹기, 햇볕을 충분히 쬐어 비타민 D 합성을 돕기, 규칙적인 운동 병행하기. 3. 피로를 해소하고 몸에 활력을 줍니다. 달래에는 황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간 해독을 돕고 몸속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몸이 무겁고 자주 피곤하다면 간 기능이 약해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달래를 꾸준히 섭취하면 간이 튼튼해지고 피로가 덜 느껴질 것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함이 가시지 않는 분, 술을 자주 드시는 분, 몸이 무겁고 쉽게 지치는 분. 4. 소화 기능을 돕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혹시 음식을 먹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변을 볼 때 힘이 많이 드시나요? 달래에는 소화 효소를 촉진하는 성분이 들어있어 위장을 편하게 해줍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운동을 도와 변비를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따라서 소화 기능이 약해진 분들에게 달래는 최고의 건강식이 될 수 있습니다. 소화 기능 개선을 위한 팁. 달래를 장 건강에 좋은 요구르트와 함께 먹기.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 식사 후 가벼운 산책하기. 달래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 1. 생으로 무쳐 먹기. 달래의 영양소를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간장, 고춧가루, 참기름을 넣고 살짝 무쳐서 먹으면 달래의 알싸한 맛과 감칠맛을 한껏 즐길 수 있어요. 2. 된장찌개와 해장국에 넣어 먹기. 된장찌개에 달래를 넣으면 감칠맛이 극대화됩니다. 특히 해장국, 북엇국, 미역국에 넣으면 소화도 잘 되고 해독 효과도 높아져요. 3. 계란 요리에 활용하기. 달래 오믈렛, 달래 계란말이, 달래 스크램블 에그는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계란과 함께 먹으면 단백질 흡수율이 높아지고 두뇌 건강에도 좋아요. 4. 달래전으로 부쳐 먹기. 부침가루와 계란을 섞어 달래전을 부쳐 먹으면 고소한 풍미가 극대화됩니다.
혈액순환에도 좋고 면역력 강화에도 효과적입니다. 5. 달래김치 담가 먹기. 달래로 김치를 담그면 장 건강에도 좋고 칼슘 보충까지 가능합니다. 고춧가루, 젓갈, 마늘과 함께 버무려 1일 숙성하면 깊은 맛이 납니다. 6. 달래장 만들어 먹기. 달래 간장 참기름깨 조합은 밥도둑 그 자체입니다. 따뜻한 밥에 비벼 먹으면 피로가 싹 사라지는 기분. 7. 건강 스무디로 활용하기. 의외의 조합. 달래 바나나 우유 두유로 스무디를 만들어 보세요. 달래의 알리신과 바나나의 칼륨이 만나 혈압 조절, 피로 해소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달래의 섭취 시기, 보관법, 고르는 방법. 가장 좋은 섭취 시기. 봄철 3월에서 5월이 제철. 이때 달래의 향과 영양소가 가장 풍부합니다. 신선하게 보관하는 법. 젖은 키친타월에 싸서 냉장 보관하면 신선도가 오래 유지돼요. 오래 보관하려면 데쳐서 냉동 보관합니다. 좋은 달래 고르는 방법. 줄기가 통통하고 연한 초록색인 것이 신선한 달래입니다. 향이 진하고 알뿌리가 단단한 것이 영양이 풍부합니다. 달래 섭취 시 주의할 점. 달래는 건강에 좋은 식재료지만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혈압약을 복용 중이라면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달래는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혈압약과 함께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압이 너무 낮아질 위험이 있습니다. 위장이 약한 분들은 생으로 너무 많이 먹지 마세요. 달래는 알싸한 맛이 강해 위산 분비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속쓰림이나 위장 장애가 있는 분들은 조리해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달래와 우유를 함께 먹으면 칼슘 흡수가 방해될 수 있습니다. 달래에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하지만 우유와 함께 먹으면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성분이 있어 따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달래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1. 우유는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2. 술은 달래의 간 해독 작용을 방해합니다. 3. 자극적인 양념 고추장, 간장 과다 사용은 달래의 효능을 저하시킵니다. 이렇게 먹으면 건강 걱정 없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식단은 어렵지 않습니다. 달래를 된장찌개, 계란, 두부, 현미밥과 함께 먹으면 혈관은 깨끗해지고 뼈는 튼튼해지고 피로는 싹 풀리며 소화도 잘 되고 변비도 해결됩니다. 오늘은 달래가 건강에 좋은 이유와 올바르게 먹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이 작은 나물이 면역력, 혈관 건강, 다이어트, 피로 해소까지 챙겨준다니 안 먹을 이유가 없겠죠. 앞으로 달래 챙겨 드시고 건강한 봄 맞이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맞춤 건강 도우미 건강맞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